MIT 3.5톤 자동사다리차 구매문에 0105404-9684 판매물품 MIT 3.5톤 자동사다리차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남청주 IC 서우분 판매자, 선우모터스 청주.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13년식 160마력 13만 5천 KM 적재 암운송틀 설치 및 보강 농기 계운 반차 판매 가격 2,590만 원 대차 및 할부 가능 판매자 연락처 010-5404-96849 이마이티 3.5톤 자동 사다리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